안녕하십니까? 1월 28일 화요일 영국의소리 방송 뉴스데스크의 뉴스걸입니다. 오늘 첫 소식은 23일 보도했던 미얀마의 로힝기야 위기를 바탕으로 본방송의 빅타 현 에디터가 analyze한 소식입니다. 미얀마의 로힝기야 족은 이슬람 종교를 믿는 소수민족입니다. 미얀마 민족의 대부분은 불교도들입니다. 미얀마에서 로힝기야 민족을 학살하기 시작한 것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가 커지기 시작한 것은 수년 전부터 학살 규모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아프리카의 조그마한 나라 잼비아의 법무장관 아부바카 탐바도 씨는 미얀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인종말살 행위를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면서 실질적 대통령 아웅산 수키를 헤이그 국제재판소에 기소했습니다. 기소 전 그는 방글라데시의 작은 도시 콕스 바자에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난민 수용소를 방문하고 미얀마에서 도망쳐 나온 70만여 명의 로힝기야 사람들을 만나고 왔습니다. 증언들에 의하면 미얀마 군대와 민간인으로 구성된 학살대들은 조직적으로 공격하고 있고 이들의 집들을 불살라버리고 젖먹이 아이들을 엄마에게서 빼앗어 불에다 집어던지기도 하였다고 증언합니다. 남자들은 살해당하고 여자들은 강간당하는 수난을 겪고 있다고 BBC 방송에 말했습니다. 그가 보기에는 르완다에서 있었던 인종말살 사건과 형태가 유사하다고 말합니다. 당시 르완다에서는 80만 명이 정부군에게 학살당했습니다. 탐바도 장관은 자신이 보기에는 미얀마 정부가 로힝기야 소수민족을 완전히 없애려는 시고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진다고 말했습니다. 유엔의 압력을 받은 미얀마 정부는 정부가 조사한 결과를 제출하며 인종말살 정책은 부인하였고 무슬림 군사 세력이 정부군에 대항하자 살상을 하게 된 것이라고 변명하였습니다. 법정에서 아웅산 수키는 이것을 재료로 제시하면서 국내 조사 결과 국제적인 조사가 필요 없는 사건이라고 주장하며 맞섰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간성 문제입니다. 내가 들은 것과 본 것에 구역질이 나섰습니다. 나는 미얀마 정부가 이 문제를 책임져야 한다고 믿기 때문에 국제재판소에 기소한 것입니다. 20세기에 들어와서 인종말살을 시도한 학살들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가장 많이 학살한 것이 독일 히틀러 정권에 의한 유대인 학살이었습니다. 600만 명을 죽였다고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그보다 먼저 1차 대전 이전부터 무슬림 국가인 터키가 이웃 국가이며 기독교도들인 아르메니아 사람들을 학살하기 시작하였습니다. 1차 대전 중에는 이들을 강제 이주시키면서 대량 학살이 이루어졌고 대략 200만여 명 살해됐다고 역사학자들은 주장합니다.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은 쿠르드족을 사린가스를 비행기에서 뿌려 학살했습니다. 1988년 후세인은 8번에 걸친 작전으로 쿠르드족이 사는 지역을 침공, 사린가스를 뿌려서 5만여 명을 학살했습니다. 미국의 지원을 받던 크메르 공화국의 론놀 정권이 약세에 몰리면서 망명하자 폴포트가 이끄는 크메르 루즈는 국명을 민주 캄푸치아라고 개칭하고 공산정권의 기반을 만들기 위해 1975년부터 79년 베트남에 의해 망할 때까지 800만 인구 중에 250만여 명을 학살했던 사실은 우리에게 킬링 필드라는 영화를 통해서도 너무도 생생한 기억입니다. 월남이 통일된 후에도 수년간에 걸쳐 베트남 공산정권에 의해 대학살이 이루어졌습니다. 수백만 명이 학살을 당했습니다. 얼마나 많이 죽였으면 9천만 베트남 인구의 평균 연령이 31세밖에 되지 않겠습니까? 독재자들과 공산주의자들은 자신들의 정권 기반을 잡겠다는 단순한 목적을 위해 사람을 대량으로 학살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 점령당하는 날을 상상해 보셨나요? 아직도 대한민국에선 그런 일이 안 일어날 거라고 장담하시나요? 다음 소식은 유럽에서 건너오는 소식을 빅타연 에디터가 analyze한 것입니다. 데일리 메일의 알렉산더 쇼엔버그 기자는 독일 현재 분위기를 매우 어둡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화요일 베를린 소재 아메리칸 아카데미에서는 곧 은퇴하는 앵겔라 메르켈 총리에게 미국의 헨리 키신저 상을 수상하는 성대한 리셉션이 있었습니다. 헨리 키신저 상은 2007년 제정되어 해마다 외교 분야의 국제적 공헌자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이날 상을 수여하는 미국 측의 설명은 메르켈 총리의 대서양 외교에 기울인 노력에 감사하고 고상함과 품위 있는 정치가로서 독일 정부를 장기간 이끌어온 지도력에 찬사를 보내면서 이 상을 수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칭찬들은 모두 허공에 걸려있는 풍선 같은 것이고 실제 독일 정치인들은 요즘 걱정이 태산 같다는 것입니다. 기자는 묻습니다. 왜 그렇죠? 무엇이 걱정인가요? 유럽 전역의 정치인들은 그동안 영국의 브렉시트에 대해서 이구동성 주장하였습니다. 영국은 떠나면 후회한다. 영국은 고립될 것이다. 결국 그런 현상은 영국을 경제적 파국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공격했었고 유럽연합은 더욱더 단결되면서 세계 무대에서 앞서가게 될 것이다. 라고 자화자찬으로 분위기를 끌어온 것이 한 명의 강력한 지도자가 영국에 나타나면서 모든 것이 바뀌고 있고 자신들의 주장이 망상이었다는 현상이 보여지기 시작했기 때문이라고 쇼엔버그 기자는 쓰고 있습니다. 영국 CBI 보고서에 의하면 영국의 일자리가 지속적으로 늘어나서 실업률이 계속 하락하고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현재 영국의 실업률은 1974년 이래 최저 수준이며 전국적으로 3,300만 명이 고용되어 있어서 유사 이래 최대 고용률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더욱더 고무적인 현상은 경제 지표들 중에서 자영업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파운드화는 계속 오르고 있고 지난 2년간 침체라고 하던 부동산 시장이 다시 부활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불어 정부 차입이 크게 감소하였다는 것들이 요즘 유럽 정치인들을 슬프게 하는 것들이라고 기자는 쓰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